안녕하세요. 심층 분석입니다. 혹시 학교 다닐 때 못하는 과목 점수 올리는 게 총점 높이는 지름길이다. 뭐 이런 생각 다들 한 번쯤 해보시지 않았나요? 근데 이게 참 재밌어요. 보내주신 자료를 보니까 이게 자본주의 시장 성공 공식하고는 완전 반대일 수 있다. 이런 분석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심층 분석에서는 바로 이 지점, 그 학교 교육이 우리한테 주는 어떤 성공 공식 같은 거랑 실제 자본주의 시장이 요구하는 성공 공식, 그 사이의 간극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네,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요.
네, 반갑습니다. 그 학교에서 우리가 흔히 배웠던 성공 전략 있잖아요. 특히 그 약점 보완하는 거요. 이게 왜 사회 나오면 오히려 좀 발목을 잡을 수도 있는지, 그리고 시장에 진짜 주목하는 핵심 역량. 뭐 자료에선 이걸 원씽, the one thing이라고 표현하던데 그게 뭔지 좀 명확하게 짚어보는 게 목표입니다. 두 시스템이 보상해주는 방식 자체가 아예 뿌리부터 다르다는 걸 자료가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.
아, 보상 방식이 다르다. 자, 그럼 일단 학교 시스템부터 한번 볼까요? 자료를 보면 학교는 뭐랄까, 본질적으로 단점 보완에 더 유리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. 아시겠지만 모든 과목에서 좀 두루두루 균형 있게 점수를 받아야 좋은 평가를 받잖아요.
네, 맞아요.
예를 들어서 뭐 영어를 아무리 잘해도 전체 성적에선 그냥 일부고 많은 경우에 60점짜리 과목을 80점으로 올리는 게 뭐 90점짜리를 100점 만드는 것보다 총점 올리는 데는 더 효율적이다. 이렇게 생각하게 만들잖아요.
자체가 특정 분야에서 완전 잘하는 사람보다는 그냥 전반적으로 평균 이상으로 좀 균형 잡힌 사람, 이런 인재를 만드는 데 딱 좋게 되어 있다는 거죠. 자료 분석이 그래요. 어떤 자료에선 이걸 약간 성품의 역행이라고까지 하던데 그 말은 즉슨 타고난 강점 같은 걸 막 키우기보다는 약점을 메꿔서 전체 평균을 높이는 쪽으로 자꾸 노력을 유도한다는 거죠.
아, 성품의 역행이라?
네. 물론 기본적인 걸 갖추는 데는 이게 뭐 필요하죠. 필요한데 문제는 사회는 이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.
바로 거기서부터 이제 자본주의 시장이라는 다른 게임이 시작되는 거군요. 이게 진짜 흥미로운데 시장에서의 보상, 그러니까 돈 말이에요. 이게 학교 총점하고는 작동 방식이 완전 다르다는 겁니다.
그렇죠.
모든 걸 그냥 적당히 뭐 평균적으로 잘하는 것보다는 뭔가 하나를 독보적으로 잘하는 거에 훨씬 더 큰, 어떨 땐 진짜 상상 이상으로 보상을 한다는 거죠. 자료에 나온 수치 보면 이게 확 와닿아요. 예를 들어 평균 실력 한 100 정도, 이게 월 300만 원 정도 가치라고 치면요.
네, 근데 만약에 상위 10% 수준 실력, 그러니까 한 120 정도 되면 월 1,000만 원 수준으로 가치가 뛴다는 분석이에요.
오, 실력은 20% 늘었는데 소득은 3배가 넘네요.
그렇죠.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만약에 상위 1% 수준, 실력으로 치면 200 정도, 거기에 도달하면 월 1억 원 수준의 보상까지 가능하다는 계산이 나와요.
1억이요?
네.
실력은 평균의 2배인데 보상은 30배 이상으로 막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거예요.
와, 실력 오르는 것보다 보상이 훨씬 크게 뛰는군요. 진짜 놀랍네요.
네, 그렇죠. 이걸 좀 더 크게 보면 시장은 결국 대체 불가능성에 엄청난 프리미엄을 준다는 뜻이에요. 아무나 할 수 있는 일 말고요. 정말 당신만의 할 수 있는 그 압도적인 강점 하나, 거기에 가치를 매기는 거죠. 자료에서는 이걸 DNA를 순행한다, 뭐 이런 표현을 쓰는데 쉽게 말하면 자기한테 제일 잘 맞는 거, 타고난 강점, 그걸 찾아서 극대화할 때 이런 엄청난 보상이 따라온다는 설명이에요.
아, DNA를 순행한다? 결국 자기한테 맞는 걸 찾아서 파고들어라 이런 얘기군요.
네, 가장 강력한 무기를 찾아서 계속 갈고 닦는 거죠.
자, 그래서 이게 지금 듣고 계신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일까요? 학교 졸업하고 나면 우리한테 너무 익숙한 그 단점 보완이라는 생각 있잖아요. 거기서 좀 의식적으로 벗어나야 한다? 이런 강력한 메시지인 것 같아요. 약점을 평균까지 끌어올리는데 시간 쓰기보다는 당신의 가장 센 무기 하나를 찾아서 와, 시장이 진짜 놀랄 수준으로 만드는 게 훨씬 효과적이라는 거죠.
네, 훨씬요.
그래서 나오는 핵심 전략이 바로 원씽, the 원씽 개념이고요. 뭐 책 제목으로도 유명하죠. 가장 중요한 단 하나에 집중하라는 건데 자료에 따르면 시장 성공 전략은 이렇습니다. 첫째, 당신의 여러 강점 중에서 가장 잠재력 있고 또 시장에서 가치를 쳐줄 만한 단 하나를 딱 정하는 겁니다. 냉정하게요. 둘째, 그 하나를 자료 표현을 빌리면 미친 듯이 파서 보상이 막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지점, 그러니까 최소 상위 10% 이상 수준에 도달할 때까지 그냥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는 거죠.
맞습니다. 물론 뭐 단점 보완하는 게 안정적인 삶에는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리스크를 줄이는 전략이니까요. 하지만 이 자료들은 분명히 다른 길을 보여주고 있어요. 폭발적인 성공이나 어떤 경제적인 풍요는 그 안정적인 평균이 아니라 자신의 강점을 시장이 깜짝 놀랄 정도로 아주 극도로 특화시킬 때 온다는 거죠.
아, 극도로 특화시킨다.
네. 물론 그렇다고 다른 걸 다 내팽개치라는 그런 극단적인 얘기는 아닐 거예요. 근데 우리 시간이나 에너지는 한정돼 있잖아요. 그걸 어디에 집중 투자할 거냐, 이걸 생각해보면 시장은 그냥 이것저것 다 잘하는 만능 선수보다는 진짜 압도적인 스페셜리스트, 그 사람을 훨씬 더 원하고 또 보상한다는 거죠.
정리를 좀 해보면요. 오늘 심층 분석에서는 학교 시스템은 우리한테 좀 평균 지향, 그리고 단점 보완, 이런 생각을 좀 심어주는 경향이 있는데 반면에 자본주의 시장은 하나의 압도적인 탁월함, 여기에 기하급수적인 보상을 한다는 점을 확인했습니다. 어쩌면 우리가 그냥 무의식적으로 이게 맞겠거니 했던 성공 공식을 한번 의심해봐야 할 수도 있겠어요. 그리고 강점을 기반으로 한 원씽 전략, 이걸 좀 진지하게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
당신의 커리어나 자기개발 방향을 정하는데 이 관점이 좀 어떤 새로운 영감이나 질문을 던져주나요?
그렇다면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질문이 남는 것 같아요. 자료들은 명쾌하게 하나를 정해서 미친 듯이 파라! 이렇게 조언하는데, 현실은 사실 좀 더 복잡하잖아요. 과연 나한테 가장 잠재력 있고 시장에서 먹힐 만한 그 하나는 뭘까? 그걸 어떻게 좀 객관적으로 찾을 수 있을까? 그리고 또 요즘 세상 보면 끊임없이 멀티태스킹이다, 뭐 다재다능해야 한다 이런 요구가 많은 것 같은데 이런 분위기 속에서 어떻게 그 하나에 대한 믿음을 지키면서 흔들리지 않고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을까? 아마 이런 질문들이야말로 당신이 앞으로 계속 좀 탐구해 볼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 주제가 아닐까? 네, 그렇게 생각합니다.